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 세상은 따뜻해. 나의 곁에.
고태영 초대 동문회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먼저 우리 동문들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참 이렇게 보니까 반갑고 참 좋습니다. 좋은데 동문회를 위해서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모여서 열심히 모인다는 자체를 나는 앞으로 바라고 싶고 앞으로도 지금보다 더 잘 돼갔으면 좋겠습니다.
회장님, 현재 근황은 어떠신가요?
아, 고랑이 보다시피 뭐 참 좋습니다. 좋고 이 물 맞고 산연대 오니까 아니라는 데가 참 좋아요. 그런 건강하게 살고 있어요. 예.
네, 과거에 대구에서 생활하시게 된 동기와 시기에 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야, 벌써 내가 1068년도라, 68년도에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네.
예.
바로 대구에 나가가지고 그래도 그 당시는 직장을 가져야 되니까 졸업하고 난 다음에 건축이라는 것이 참 좋다 그랬어. 한참 개발될 때고 나오면 취직도 잘 되고 나오면 돈을 벌고 그래서 내가 건축학을 전공을 했고 그 다음에 직장에 들어간 게 정착하게 된 동기죠.
그렇죠. 맞아요.
네.
그 당시에는 건축가 나오면은 제일 잘 직장 찾아가기가 제일 좋은 그런 학문이었죠. 그죠?
맞아.
예.
개발 단계니까 돈도 벌고 재미도 있고 그랬었어.
맞습니다. 예.
동문회 최초 동문회 설립 당시에 그 상황과 심경에 대해서 말씀.
아, 진짜 할 말이 많은데. <laughs> 할 말이 많다는 것은 대구에 내가 부장 또 경남 이쪽에 본부장 하고 나니까 주변의 후배들이 제발 좀 우리 동문회나 향우회를 만들어서 뭔가 모임을 하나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아무도 할 사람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20회 친구들이 내보고 자꾸 그러는 거야. 그래. 그럼 내가 할게. 하는데 1년 동안의 계획이 있어야 된다. 어떤 계획이 있냐. 사람을 모아야 되니까 우리 동문들을 전부 다 파악하고 아마 한 달이나 두 달이나 석 달 중에서 모임이 있을 거다. 그러니까 그때는 뭐 봉투 많은 거 아니지만 하나 해가지고 가서 봉투를 전달하고 그것을 이야기해서 12월 연말에 그래서 아무 관계없이 그날 다 모이도록 만들어라. 내가 얘기를 했지. 거기 20회에 재민이, 임재민이하고 그러고 또 누구 가가 23회가 또 한, 필요해.
예. 이필현 선배님. 예.
둘이가 술을 잘해요.
예.
그러니까 모임에 참석을 하는 거야. 그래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 시작된 거예요.
네.
그 당시에 총무 맡고 계신 김창수 23회, 또 이현식 24회, 뭐 그 선배님들이 함께 이제 회장님하고 모여서 이제 처음에 이제 발족하게 된 얘기죠.
곧. 그렇지. 그렇죠. 그때 아마 거기 알리앙스 호텔인가 거기에서 처음에 할 때, 올 때는 처음 우리가 총회를 하니까 전혀 회비를 받지 마라.
음, 음,
내가 얘기했지. 내가 한 2천만 원 정도 할게.
음, 음,
그래가지고 그때 처음에 한 2천만 원 쓰고, 그 다음에 내가 남겨서 4천만 원 또 내고 그랬거든.
음, 음,
그러니까 알리안스 호텔이 꽉 찼어요.
어,
그때 한 500명 왔을걸. 그때 굉장히 많이 왔어. 그래가지고 시작된 게 기별로 모이고, 처음에는 우리 향후회 했다. 향후회를 하다가 향후에는 안의만 있으니까 그래서 동문회를 만들자.
예.
그래서 두 번째인가 세 번째 동문회를 바뀐 거지. 명칭 변경을 했지.
뭐 서상, 지곡 뭐 이런 데까지 이제 다 아우를락 하니까.
아니, 초중, 그렇지.
예.
안의의 초중고를 나온 사람들이 모임이 실제로 보면 전부 동기의 모임이야.
네, 맞습니다.
향후의 모임이 아니고. 그래서 했는 게 지금 와서 보니까 상당히 잘 된 것 같아, 그게. 그걸 다 모일 수 있잖아. 그렇게 했어요.
네.
정말로 처음에는, 야, 과연 될까 했는데 너무너무 잘 돼왔고, 지금까지도 갈 때마다 얘기하지만 잘 됐다. 그 대신에 느끼줄 때, 앞으로 누구 회장하든 간에 우리 자본금 넘겨준 거, 그거는 남겨라. 그래서 지금 돈이 굉장히 많아졌어, 보니까. 그래서 이제 부탁을 하고 다음 기회를 뺏겨줬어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그래, 이제, 초창기 때 회장님을 비롯해서 처음에 했던 최용두 선배, 염용환 선배, 뭐 이런 분들이 이제 함께 이제 이런 모여가지고 발족을 했기 때문에 뭐 지금 15년이라는 세월이 이제 흘러서도 또 저희들 후배가 또 이래 얼굴 맞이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안 됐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그래. 맞아. 아이고, 근데 열심히 잘했어. 너무 후배들이. 난 너무 좋아.
<laughs>
갈 때마다, 그 당시 했는 게, 내 자부심도 있지만은, 흐뭇해.
네.
정말 흐뭇해.
맞아요.
네, 좋아요.
아, 지금 고향에 돌아와서 생활하고 계시는데, 고향 안의와 모교의 자랑거리 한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내가 오고 싶은 것도 고향에 실제로 오기 전에 10년 전부터 생각을 했어요. 왜?
음,
그래도 위에서 먼저 와서, 그러고 후배들도 자주 볼 수도 있고, 실제로 안의는 심진학원 자체가 정말로 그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제는 앞으로는 뭐 학생 수가 문제 있는데, 그때는 안의라는 데가 굉장히 컸어요.
예.
학교도 컸고 인구도 한 2만 가까이 됐었어. 우리 학교 다닐 때는.
그 당시. 예.
네. 그래서 내가 또 장남이니까 고향에 와서 있고 싶었고, 실제로 뭐 안의라는 데는 물 좋고 산 좋고 살기 좋은 데가 우리 고향이에요. 학교는 물론 순수하게 우리가 시골 학교이지만은 그래도 우리나 후배들을 보면은 뭐 대학을 다 좋은 데 나오고 그리고 다 출세한 사람이 굉장히 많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나는 자랑하고 싶은 그거지만은 실제로 지금은 이제 우리 그때하고 틀리지. 많이 틀리지.
맞습니다. 그때 2만의 인구를 가졌으면은 지금은 지난번에 면회 가니까 4,500이라고 하더라고요.
4,500.
예. 인구도 많이 이제 거의 뭐 25% 뿐이 안 되는 그런 이제
지금은 노인 인구뿐이고 실제로 전부 다 소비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맞습니다.
생산이 없어. 그러니까 발전했는데 이제 후배들도 와서 보고 또 자주 와서 왔다 갔다 하면은 더 좋은 데 있을 것 같아. 예, 예, 예.
네.
나중에 이제 선배님께서 시골에 정착할 때 그때 후배들이 어떠한 것을 가지고 정착하면 좋더라 하는 또 부분을 언제 한번 기회가 되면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예.
네.
예.
네. 마지막으로 동문회 그 당부 말씀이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고,
네. <laughs>
진짜 우리 동문회가 모르겠어. 내가 앞으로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있을 때까지는 매년 좀 발전하고 이어갔으면 좋겠어.
네.
맥을 이어가는 게 내 바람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예, 맥을 이어가는 게. 뭐 되겠지, 뭐 그렇게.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거 부탁이야.
아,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고맙습니다.
네,
예,
한
수고하셨습니다.
예.
시간들 때론 힘든 적도 있어. 그래도 우린 늘 웃어주고 이해했잖아. 때론 오해하고 서로 미운 적도 있지만 시간은 또 우릴 기다려주고 지켜줘.